안녕하세요 여러분, 롤스토리디자인연구소의 우디입니다. 포토샵에서는요, 마스크라 불리는 기능이 몇 가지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쓰이지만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클리핑 마스크를 이용해서 인물 사진을 재미나게 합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클리핑 마스크는요, 예를 들어서 여기 별표 모양의 도형이 하나 있는데 이 사진을 여기 별표 안에 그 모양 그대로 숑 하고 넣어버릴 수 있거든요. 그걸 보고 클리핑 마스크라고 그래요. 지금 이 사진을 여기 뒤에 있는 별표 모양에 넣어 볼게요. 이렇게 지금 들어갔죠. 이런 걸 보고 클리핑 마스크라고 그래요. 준비된 예제 파일을 불러왔어요. 이 여자분의 테두리를 그대로 따서 그리고 그 테두리 안에다가 클리핑 마스크로 사진을 넣어 볼 거예요. 먼저 원본 레이어를 하나 복사하고요. 그리고 지금과 같이 배경이 단일 색상일 경우에서는요, 그냥 왼쪽에 툴박스에 보시면 마술봉 툴이 있거든요. 이 툴을 선택해서 배경의 흰색 부분을 클릭해 줄게요. 그러면 흰색 영역만 다 잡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여기 이렇게 경계선 부분도 안쪽으로 들어와 가지고 인물 사진의 실루엣을 정확하게 따지 못했잖아요. 이런 경우에서는요, 다시 취소를 하고요. 여기 위쪽에 컨트롤 패널을 보시면요, 마술봉 툴이 선택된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tolerance라는 메뉴가 있거든요. 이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내가 선택한 색상을 더 많이 잡는 거고, 낮으면 낮을수록 그 색상을 조금씩 좁혀서 잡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거를 만약에 수치를 십으로 하잖아요. 십으로 하고 흰색 배경 부분을 클릭을 하잖아요. 그러면 아까 전이랑 다르게 이 경계선에 흰색 영역을 더 이상 침범하지 않고 조금 더 부드럽게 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술봉 툴을 사용할 때는요, 이 tolerance 수치를 적당히 조절해 가면서 내가 원하는 경계선이 나올 때까지 조절해서 마술봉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흰색 영역을 다 잡았으니까요, 그저 단순하게 키보드의 delete 버튼을 눌러서 흰색 부분은 다 제거를 해줄게요. 그리고 control D를 눌러서 선택 영역을 비활성할게요. 백그라운드의 레이어 눈 아이콘을 꺼보면요, 이렇게 격자 무늬가 활성화되면서 흰색의 배경 영역이 지워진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하기 위해서 어, 그냥 쉐입 툴로 배경을 뒤에 하나 그려줄게요. 어, 그려주고 보시면 지금 약간 잔잔한 요소들이 아직 남아있잖아요. 이런 친구들은 여기 툴박스에 지우개 툴이 있거든요. 이 지우개 툴을 활성화시키고 지워주시면 돼요. 그런데 지금 어, 금지 표시가 뜨잖아요, 아이콘에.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이 rectangle tool을 잡아서 그렇거든요. 위에 사진 레이어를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보면 이렇게 브러쉬가 활성화돼요. 자, 이제 이렇게 지우개 툴로 필요 없는 부분은 적당히 지워줄게요. 지금 보시면 마술봉으로 따서 여기 경계선이 조금 그렇게 부드럽진 않은데 어차피 나중에 클리핑 마스크로 재미난 사진을 만들 거기 때문에 어, 크게 신경은 쓰지 않으셔도 돼요. 어쨌건 지금 조금 부자연스러운 것들은 조금씩 정리를 해줄게요.
검정색 배경 레이어는 지우고요. 이 여자의 실루엣 부분을 까맣게 만들어 줄게요. 그러니까 이 여자의 실루엣, 이 사진을요, 안에 검정색으로 채울 거거든요. 어떻게 이 검정색으로 이 색상을 다 채울 수 있냐 하면요, 실루엣 단 여자의 레이어를 하나 더 복사를 하고요. 그리고 이 레이어의 썸네일 부분에요, 마우스 버튼에서 가져다 놓고 컨트롤 버튼을 누르잖아요. 그러면 지금 손가락 모양 밑에 네모네모한 선택 영역 같은 모양이 활성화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 썸네일을 클릭을 하잖아요. 즉 컨트롤 버튼을 누른 채 썸네일을 클릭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해당 레이어에 색상이 들어간 영역만 모두 다 선택 영역으로 활성화시킬 수 있어요. 지금처럼 말이죠. 선택 영역을 활성화시킨 다음에요, 여기에 툴박스에 보시면 전경색과 배경색이 지금 검정색과 흰색으로 되어 있거든요. 여기 밑에 아이콘을 누르면 전경색, 배경색을 black, white로 디폴트 시킬 수 있거든요. 디폴트를 시켜둔 다음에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Edit라고 있어요. Edit에서 쭉 내려보시면 필이라는 메뉴가 있거든요. 여기 필을 눌러보시고 앞전에 우리가 Content Aware 기능을 사용했기 때문에 지금 Content Aware를 기억하고 있는데 이거를 클릭하셔서 Foreground Color 이걸로 만드, 어, 바꾼 다음에 OK 버튼을 누를게요. 그러면 이렇게 색상을 모두 다 검정색으로 채울 수 있어요. 참고로 전경색과 배경색을 한 번에 채우는 단축키는 키보드의 Alt Delete 또는 Control Delete예요. 예를 들면 지금 어, 전경색을 뭐 빨간색으로 바꾸고 그리고 배경색을 파란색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이 상태에서요, 키보드에 Alt 버튼을 누른 채 Delete 버튼을 누르면 빨간색이 채워지고요. 즉 전경색이 채워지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버튼을 누른 채 Delete 버튼을 누르면 어, 뒤에 배경색 색상이 한 번을 채울 수 있는 단축키예요. 다시 여기 디폴트 아이콘을 누르고 black and white로 디폴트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Alt Delete 눌러서 검정색으로 그냥 채워줄게요. 클리핑 마스크를 사용할 때요, 색상이 검정색이든 흰색이든 색상이 그라데이션이든 아무 상관이 없어요. 어쨌건 간에 어, 내가 넣고자 하는 오브젝트에 색상만 들어가 있으면 돼요. 클리핑 마스크를 할 실루엣은 다 완성이 됐으니까 이제 여기 안에 넣을 사진을 한번 찾아볼게요. 구글 이미지에서 영어로 갤럭시라 검색을 하고 지금 많은 사진들이 보이는데 여기서 뭐 적당히 뭐 이런 사진들을 한번 넣어 볼게요. 사진을 누르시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이미지 복사, 그리고 다시 포토샵으로 가셔서 복사가 되어 있으니까 그냥 컨트롤 V 하면 바로 사진을 이렇게 붙여 넣을 수 있습니다. 이제 이 갤럭시 이미지를요, 실루엣 안에 클리핑 마스크로 숑 하고 넣어 볼게요. 클리핑 마스크를 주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단축키가 있고요. 두 번째는 레이어 패널에서 줄 수 있어요. 먼저 레이어 패널에서 클리핑 마스크를 적용하려면요, 이 실루엣 레이어랑 그리고 그 안에 넣을 이미지 레이어 사이에 마우스 커서를 가져다 놓으시고요. 키보드에 Alt 버튼을 누르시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클리핑 마스크 아이콘이 활성화가 돼요. Alt 버튼을 떼면 그냥 손가락 모양인데 Alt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아이콘이 활성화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클릭을 하시면 위에 있던 아까 갤럭시 이미지가 여기 실루엣 안에 쇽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방법은요, 단축키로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클리핑 마스크를 할 준비를 다 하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단축키로 control alt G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바로 클리핑 마스크가 적용이 돼요. 다시 보여드리면요, control Alt 알파벳 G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바로 클리핑 마스크가 적용이 돼요. 여기까지만 해도 뭔가 느낌이 나는 듯 하지만 아직은 많이 부족해요. 우리 사진을 조금 더 불러오도록 할게요. 어, 이번에는 이런 사진을 한번 가지고 와 볼게요. 다시 복사를 하고 control V를 눌러서 붙여 넣은 다음에 마찬가지로 control Alt G를 눌러서 똑같이 클리핑 마스크를 적용시킬게요. 이미지를 조금 크게 배치를 하고요. control T를 눌러서 뭐 크기를 키우고 줄이고 조절을 해가면서 이렇게 맞춘 다음에 블렌딩 모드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조금 더 합성해 보도록 할게요. 혹시나 블렌딩 모드가 뭔지 모르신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위에 링크를 통해서 확인하고 오시면 될 거예요. 어, 여기 lighten, lighten으로 해볼게요. 그리고 채도가 너무 높은 것 같아서 채도를 조금 빼보도록 할게요. 이미지의 adjustment에 들어오셔서 Hue and Saturation이라는 탭이 있거든요. 이걸 누르시면 Hue and Saturation 패널이 떠요. 여기서 Saturation, 채도를 조금 낮춰보도록 할게요. 어, 한 요 정도? 오케이. 이미지를 몇 개만 더 가지고 올게요. 이번에는 오로라를 가지고 올게요. 오로라. 여기서 뭐 요런 이미지 한번 가지고 와볼게요. 복사하고 붙여놓고 그 다음에 클리핑 마스크 적용시키고 다시 적당히 위치시킨 다음에 블렌딩 모드로 한번 재미난 사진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잘 어울리는 사진이 나오거든요. 하다 보면 어, 요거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이렇게 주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어, 달을 한번 가지고 와 볼까요? Moon 검색해서 음, 요 빨간 달을 한번 가지고 와 볼게요. 마찬가지로 복사해서 control V 한 다음에 이번엔 단축키로 클리핑 마스크를 넣어볼까요? control Alt G 누르면 이렇게 짱 들어가요. 크게 너무 크니까 크기를 적당히 줄이시고 다시 블렌딩 모드로 예쁘게 빠지는 걸 찾아보도록 할게요. 어, 요거 예쁘네요. 요렇게. 음, 실제 사진에 눈, 코, 입 같은 게 보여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아까 전에 만들어뒀던 레이어를 하나 더 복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레이어를 제일 위로 올려 볼게요. 그리고 control Alt G를 눌러서 클리핑 마스크를 시키고 이번에는 블렌딩 모드가 아니고 그냥 여기 보시면 opacity, 투명도 있죠. 이 투명도를 조절해서 느낌을 조금 은은하게 한번 맞춰 볼게요. 어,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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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 어, 한 삼십 퍼센트 정도만 줄게요. 실제 사진이 은은하게 섞인 거랑 섞이지 않은 거, 그리고 섞인 거, 약간 조금 톤이 다운된 것 같은데 이런 경우에는요, 다시 이미지에 adjustment 들어가서 이번에는 Curves라고 있거든요. 이 커브 창을 띄워 가지고요, 어, 조금 더 사진을 밝게 해줄게요. 한 요런 느낌?
음, 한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이제 이 정도면 피카소까지는 아니더라도 피카소 사촌 정도는 될 것 같은 이미지를 합성을 했네요. 이제 <laughs> 마지막으로 배경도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음, 이렇게 Rectangle tool로 배경을 만들고요. 제일 밑으로 내린 다음에 어, 레이어 스타일로 배경을 줄게요. 그라디언트보다는 어, 그라디언트로 줄게요. 어, 지금 딱 요 정도 느낌? 요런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클리핑 마스크를 활용해서 인물 사진을 합성해 보았습니다. 앞전에 배웠던 블렌딩 모드를 통하여 여러가지 사진들도 블렌딩 해보고 레이어의 썸네일을 control 키와 함께 클릭해서 선택 영역을 잡아보기까지 오늘도 다양한 내용들을 배워봤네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혹시나 따라하다 막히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